약 20여 군데 의뢰 들어와서 작업 중이고요. 그리고 유명 스튜디오에서 유출된 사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공개 서약서까지 쓰고 진행됐던 촬영회. 그런데 개인 소장용이라던 그 사진들은 언젠가부터 음란 사이트를 중심으로 유포되기 시작했습니다. 스브스뉴스는 한 디지털 장의업체와 함께 비공개 촬영회에서 촬영된 사진들이 어떤 경로로 불법 음란 사이트에 유출됐는지를 추적해보기로 했습니다. 이 업체는 최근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모델 유출 사진의 삭제를 의뢰받은 곳 중 하나입니다.
약 20여 군데 의뢰 들어와서 작업 중이고요. 그리고 유명 스튜디오에서 유출된 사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업체 대표는 양예원 씨를 비롯해 비공개 촬영회의 사진들이 최초로 유출됐던 곳으로 한 불법 음란물 사이트를 지목했습니다.
그래서 양예원 씨 사진이 최초로 유출되었고요.
이 업체 대표는 해당 사이트에 사진이 유출된 모델 피해자가 수백 명에 달한다고 했습니다.
그건 무조건 100% 비공개래요. 그렇게 했는데 이게 3년 전에 찍었던 게 지금 떠돌고 있는 거야. 성인 사이트 있잖아요. 해외랑.
이 많은 사진들은 누구에 의해 어떻게 유포되고 있는 것일까? 디지털 장의사의 말에서 단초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우선 좀 이상한 점이 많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한꺼번에 올라왔다는 거죠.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개 스튜디오가 있는데 동시에 올라갈 가능성이 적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거를 모아서 수집을 했다는 거죠.
이 대표는 며칠 전 불법 유출된 모델 사진의 삭제를 요청하기 위해 문제의 음란 사이트 운영자와 직접 연락했을 당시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비공개 촬영의 사진을 전문적으로 공급해주는 판매책이 있으며 모델 사진을 한꺼번에 구입해 순차적으로 업로드하고 있다는 겁니다.
운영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수백만 원 주고 구매를 했다고요.
비공개 촬영에 참석했던 촬영자들도 사진이 조직적으로 유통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애초에 사진을 판매하려는 목적으로 비공개 촬영에 참석하거나 사진작가에게 접근하는 사람도 있다고 했습니다.
보고 싶은 사람들한테 사진을 팔아먹기 위해서 팔아먹는 업자들이 있어요. 그 업자들이 사진을 찍은 사람들한테 접근을 해서 사진을 넘겨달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요. 그런데 공짜로 넘겨달라는 없으니까 저도 그 업자한테 사진을 산 적도 있고.
그 촬영회를 자기가 가야 되는데 못 가잖아요. 그럼 다른 사람한테 촬영회비를 대주고 사진 좀 찍어 와라. 사진을 찍어서 그 사람은 이제 판매 목적이니까 영업적으로 하는 거죠.
이렇게 유출된 사진은 일부 음란 사이트 이용자들에 의해 또 다른 음란 사이트로 퍼날라집니다. 사진을 퍼나르면 또 다른 불법 콘텐츠를 다운받을 수 있는 일종의 포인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있거든요, 충전하기가. 정회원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정회원 게시판을 볼 수 있습니다. 더 고급 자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방식으로 한 번 불법 유출된 사진은 순식간에 퍼져나가게 되고 피해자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계속 삭제를 요청했어요. 그리고 피해자분이 많이 힘들어하신다. 죽고 싶어 하신다.
촬영의 사진 유출뿐 아니라 조직적인 불법 유통 과정에 대해서도 경찰 수사 확대가 시급해 보입니다.